안녕하세요, 푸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파본 랜박을 들고 왔어요. 이번에도 이렇게 최근 발주품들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모아서 이렇게 파본인 아이들이랑 어, 장수를 구성하고 남은 파본이 아닌 아이들 좀 합쳐서 이렇게 파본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. 아이브 세배 파본 랜박입니다. 아, 그리고 소개하기에 앞서 근처에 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소음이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원가는 제가 이거 한 장 한 장씩 좀 원가를 매겼어가지고 반택포 삼만 육천사백삼십구 원이고요. 팔카는 반택포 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 장수가 각각 달라서 조금 소장하시기에 좋은 랜박이에요. 소장용 랜박이지만 그 출처 밝히시고 N차 거래 및 재판 가능하고요. 어, 세 배 이상 N을 해드렸고요. 조금 가벼워서 반택만 가능합니다. 그러면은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비우고 왔고 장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장수는 소개시켜드리지 않고 도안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. 파본 랜박이다 보니까 어, 파본이 어, 심하다는 이유로 어, 환불 이런 거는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이렇게 미니 슬로건 들어가고요. 오 대구 미니 엽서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두컷 프리쿠라, 그 다음 사 대 육 사이즈 한컷 펜슬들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포카들 보여드릴게요. 무기도리 포카들 먼저. 그 다음 쭉 귀돌이 포카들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요도안인데, 요도안은 하자가 없는 장수 구성하고 남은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 돼서 온 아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거 다 파본으로 뺐는데, 그래서 이 도안은 요만큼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아이브 세배 파본랜박 소개시켜드렸고요. 팔가는 반택포 만 이천 원입니다. 어, 재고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빨리 이 영상 고정 댓글 자세히 보기 누르시고 어, 분지층방으로 들어오셔서 양식 써주시면 되시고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